자, 엘라입니다. 그래요. 어제 일은 우연이 아니에요. 예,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드시려는 그분들의 뜻이니 받아들이고 뭐 괜찮아요. 다 지나갔잖아요. 진짜 신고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뭐가 안 되네요. 어젠 몸이 안 따라주고 오늘은 신분증을 잊어버리고 하지 말라는 거죠. 전 이렇게 알아요. 이렇게 알려드리, 알려주십니다. 알려주십니다. 해서 세상에 이딴 것들도 있으니 심한 짓을 하더라도 네가 참고 불쌍한 영혼을 위해서 백배 양보해라 라는 뜻을 따르려고요. 고소 안 합니다. 안 됐어요. 참 안 됐어요. 불쌍한 인생이니 기도나 해줘야겠습니다. 이게 제게 계신 분들의 뜻이고 저는 제자니까요.